가위바위보, 보, 성공.
가위바위보. 어, 그거 뭐 팡이야?
어?
생팡이야?
당연히 삼 번 이상이죠. 이거는 결국 보드를 누가 먼저 갔냐야. 샷. 와, 씨. 어허, 이하.
뭐요?
하.
왜요?
이거는 갑죽티라서 증지 못 써요. 자, 이거 아까 제가 말했던 상황입니다. 똑같은 덱, 똑같은 덱이란 말이죠. 상대가 그라톤을 가질 수가 있어요. 그러면은 근데 긁어부수험이 나한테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지금 제 펜 긁어부수험이 없거든요.
네.
너는 그라톤 쓰지 마세요. 다제외. 공간, 공수 천오백. 엔드.
<laughs> 무섭네, 무서워. 나 세트,
응.
소환시,
없어.
전타,
어떻게 죽일 건데? 나, 나, 너 뒷면 주, 뒷면 주의 시킬 수 있어? 어떻게 죽일 건데 이거? 그라톤이잖아.
공격 안 해. 그냥 턴. 장착을 그냥 내게.
없어? 해피에게 배동씨?
아씨, 자기가, 자기가.
긁어부수험 강제효과. 긁어부수험 덱 매니저 할 거예요? 맨 아래 할 거예요?
안 해.
아니, 아, 맨 아래? 아, 긁어부수험이 월계망패. 자, 칠천오. 열다섯 장이 됐지?
어.
이 뿅맛에 다 잊어야 한다니까?
아이고, 아프다. 아이고, 나 죽을게.
효과 안 써요. 그냥 데미지 받, 데미지 받으세요. 천 데미지. 육천.
<laughs> 진짜 공격 오신데.
육천! 카드 한 장 세트하고 엔드 할게요.
아, 얘들 진짜 자포할 거.
하세요? 응?
자포할 거 아니면 공격이 게임 제거했는데
근데 공격 천오백이라서 둘 다 못 죽이면 다음 턴에 아무거나 짚고 맞으면 끝나요?
졌다.
응?
졌다고!
해좀, 해좀 깝시다, 그냥. 아니, 안면으로 까세요, 안면으로. 음, 소환도 못해, 어차피.
<laughs>
아, 하슈?
기자로 소환시.
그게 다이자냐?
아, 다이아드, 아니, 보더를 소환시.
보더지? 하세요. 제 소환되면 답이 없는데, 근데.
세트와 엔드.
들어. 역견 발동. 보더 있다. 패치는 못 쓴다. 붕아.
오라라 못 사지?
쓰겠냐? 하씨. 둘 다 필요한데? 아, 둘 다 필요한데, 지금. 우선 혹시 모르니까 강패. 세트하고 엔드.
뭐지? 세트하고 직공.
음, 맞을게요.
엔드.
아, 참 됐다, 씨. 몬스터가 안 나온다, 어떡하냐, 이거. 엔드.
직공.
맞을게요.
턴 엔드.
아, 잣됐다. 어떻게 하냐, 이거.
뭐야?
엔드.
직공할게.
올라가.
뭐라 그냥.
하이도 하네.
나야?
어, 너, 뭐, 니가 메인 투잖아, 지금.
일반 소환시.
없어요.
엔드시.
블랙홀.
갈게.
아, 마함 두 개까지. 엔드.
기타 나오면 대박이다.
음, 안 나와.
<laughs> 나오면 육경.
안 나와. 아세요?
하나, 둘, 셋 맞죠?
네.
경장.
네.
세트.
네.
소환시.
아, 또 있어, 씨. 죽어.
엔드 할게.
아, 패 너무 안 좋아, 지금. 엔드. 쟤랑 카드를 보면다 보니까 몬스터가 안 나오네.
소환시. <laughs> 지고.
올라가.
엔드.
제 반대 지금 깃털 노려가 지금 다, 다, 다 셌던 것 같은데 지금.
근데 기타이 안 나와.
열다섯 장 제외. 긁어부서 못 써요. 소환.
소환시?
어. 막아. 어택.
맞을. 투 소환시.
뭔 특수하냐 아직 안 끝났어. 방패 발동. 세트하고 엔드.
드로우.
하고 매크로 하고 베너티.
<laughs> 야.
기타, 기타 나오면 끝나는 건데 안 나오면 뭐 이렇게 뻐, 뻐기는 거지 뭐.
세트.
네.
엔드.
우리 마음손이 세 개까지밖에 안 돼가지고 더 이상 발동 못하네. 공격 선언 시? 그냥, 그냥 뒷면 제외. 엔드.
엔드.
음, 음.
소환해! 소환해. <laughs>
아, 고민되는구만.
소환해.
이거 동이가 자주 하는 짓인데 그냥 뒷면 제외. 엔드. 때려봐. 이거 동이가 자주 하는 짓인데 <laughs> 때려봐.
<laughs>
아주 좋은 겁니다. 때려봐.
아, 진짜.
네가 소환, 네가, 네가 소환하고 네가 경정 써 그러면
좋아. 소환시.
없어.
니 뭐, 뭐.
그래. 다 제외. 아, 어디가 매크로잖아. 여기다 제외시켜. 메타신 안 터져요.
게이트가 있어가지고 죽고 못한 거지.
아, 잠깐 방패 강제 효과. 아, 묘지 가세요. 아, 발동 못한다. 아주
투 소환시.
몬스터가 없는데 이거 페널티 때문에 소환도 못해.
세트하고 넘길게.
들어. 욕탄 발동.
제외. 제외하고 두 잔으로
어? 올라가 있으세요?
몰라라.
와, 진짜 있네. 씨. 와, 어떡하냐 이거. 엔드.
드로우 소환시.
아, 졌어, 씨.
<laughs>
와, 씨. 안타깝다. 아, 설마 그때 우라라 나오냐. 씨.
먼저 하세요.
<laughs> 이렇게 나오냐? <laughs> 진짜. 아, 까.
아주
이따 까. 하나, 둘, 셋.
누가 와도 하쇼. 난 몰라. 니가 골라.
아니다? 아, 일단 두 장 필요하다.
음, 근데 하슈.
두 장 세트하고,
음,
뭐 아까 쓰더래?
쓰세요. 음, 열장제외는 이 새끼는 셔플 못해. 셔플 잘 못해 이 새끼는. 손이 장애인이라서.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두 장도
자, 뭐가 됐으려나. 다이자가 가면 기분 좋겠다. 팡크라, 다이자. 음, 다이자 한 개 같네.
터엔드.
스탠바이까지 체인 있어요?
음,
하하. 그래, 우리 깔끔하게 다이자 공격 팔십 만들자. 욕탐입니다. 욕탐 체인 있어요? 다이자 두 장 다 갔죠, 다이자. 다이자 누가 먼저 갔냐 싸움인가요?
뭐하게?
음, 지금 나한테 긁어웃음이 없거든? 여기 긁어웃음이 있나? 잠깐만. 긁어웃음 한 개. 아이, 붙였어, 이씨. 아닌가? 이건가? 이건가 보네? 한 개? 긁어웃음 있나? 그러면 혹시 모르니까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. 긁어웃음을 쓸 수도 있단 말이지. 좋은 거 다섯 장 다 빼. 좋은 다섯 장 빼고.
신시바.
그라톤, 그라톤, 그라톤 소환시?
어.
아, 경고. 그라톤한테 경고라고? 음. 아, 저 세트가 뭘까? 공격력 일만인데 있으세요? <laughs> 일만인데 있어요? 아니, 왜 다이즈라도 그, 고작 그라톤한테 경고를 먹이세요? 공격성 있어요? 아니, 이런 멍청한 거, 이런 멍청이도 없을 텐데. 고작 그라톤한테.
졌다, 졌어.
한 번 더?
한 판 더.
둘? 둘?
음. 역견 발동시?
마음대로 하세요.
역견 슈레입니다. 버스테이션. 원, 투, 쓰리. 보도가 좋겠네요. 수확하고 엔드 하겠습니다. 가세요.
해주세요.
호이.
블랙홀이요.
아우 쉣. 하세요?
<laughs>
음, 뭐 알아서 제일 시키세요.
최고.
아, 좀 뒷면으로 제일 시켜줄게요.
못 장이야?
다섯, 최소 다섯 장. 최소 지금 세 장 했어요. 응, 응, 어, 하세요.
됐죠?
공격력은 오백.
천오백 아니야?
뭐, 뭐가 천오백이야? 열, 열 장 뭐가 제일인데?
아니야. <laughs> 세트하고
네.
친구 그것도 못 겨.
오백.
엔드
음, 음, 다이자, 다이자끼리 한번 부딪혀볼까? 어디 갔어, 이거? 여기 있구나. 다섯 장이지?
이건 제가 모를 건가?
전 다섯 장 제외할게요.
뭐지?
그라톤. 음.
<laughs>
근데 너가 이건 예상 못했을 거다. 판크라. 아, 아우, 어디가, 어디가. 이거 열 장이죠? 사천. 라이프? 사천. 효과 발동?
끝났네.
죽여? 내가 말했잖아요. 경고 한 번 쓰면 안 된다니까? 다이자가 있는데.